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오늘은 임신부들에게 가장 궁금한 주제 중 하나인 임신 중 알코올 섭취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알코올은 뇌를 비롯한 여러 장기에 해를 끼치는 유해한 물질로서 마신 양과 패턴 그리고 마신 기간에 따라 사람에게 다양한 형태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알코올은 WHO 세계보건기구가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물질이죠. 임신 중에 노출을 피해야 할 것 중 약물과 방사선, 담배, 그리고 술이 있는데요. 술은 태아에게 유산, 조산, 사산 외에도 태아에게 기형을 유발합니다. 알코올이 태아에게 영향을 주어 생기는 모든 이상들을 태아 알코올 스펙트럼 장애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산모가 섭취한 알코올에 의해 나타나는 가장 심한 임상적 형태를 태아 알코올 증후군이라 합니다. 태아 알코올 증후군은 특징적인 얼굴 기형을 나타내고 성장장애, 정신지체 등의 발달장애를 보이죠. 태아 알코올 증후군은 미국의 경우 1000명당 1명에서 2명 정도로 약 0.2%로 추정되는데요. 그러나 태아 알코올 스펙트럼 장애는 100명 중 2명에서 5명 정도로 보고되죠. 첫째 아이가 태아 알코올 증후군을 가진 산모는 둘째 때도 발생할 확률이 약 70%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확한 통계를 알 수 없지만 여성의 음주율이 1994년도에 18%에서 2017년에는 42%로 크게 증가되었습니다. 여성의 알코올 중독자 수도 매년 증가하고 있어 태아 알코올 증후군 또한 비례하여 늘어나고 있을 것이라 추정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음주에 대해 관대하고 그리고 회식 문화로 인해 과음과 폭음 등 무절제한 음주 습관을 가진 분들이 많죠. 최근에는 고위험 음주를 하는 여성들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고위험 음주란 건강의 위험을 초래할 정도의 음주로 남성은 1회 60mg, 여성은 40mg 이상 알코올을 섭취하는 것을 말하죠. 또한 여성이 주 2회 이상 한 번에 소주 5잔 이상 음주하는 경우입니다. 고위험 음주는 2005년 3.4%에서 2018년도에는 8.4%로 2.5배 증가했으며 최근 코로나 사태로 그 비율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고위험 음주를 자주 하게 되면 지방간, 간경변, 간암, 식도암 등의 발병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고위험 음주의 또 다른 위험성은 알코올 의존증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인데요.
알코올 의존증, 즉 중독은 사회적 요인이나 유전인자에 의해 발병하죠. 많은 양의 술을 자주 마시거나 부모가 알코올 의존증을 앓고 있는 경우가 원인이 됩니다. 술은 인간 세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만큼 우리의 힘든 삶을 옆에서 지켜주고 위로해주는 좋은 면도 있지만 한편 우리의 정신과 건강을 해치는 독을 가진 양면의 기호식품이죠. 좋은 분위기에서 적당량의 알코올은 우리의 행복을 증폭시키는 행복 촉진제입니다. 적당량의 알코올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일시적으로 증가시키기 때문이죠. 그런데 폭음이나 과음을 하게 되면 세로토닌 분비체계에 혼선을 주게 되어 오히려 우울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기분을 좋게 하는 도파민은 과음이나 폭음에 의해 고갈되는 경우에 다음에 더 많은 용량이 들어가야 하므로 중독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알코올 의존이나 중독에 빠지게 되면 뇌세포가 파괴되어 짜증이나 신경질이 늘어나고 불면증과 죄책감, 불안증이 커지고 스트레스 처리가 힘들어지게 되죠. 따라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이나 우울할 때마다 술을 찾게 되면 이런 현상이 더 잦아지면서 술에 취해 있어야 마음이 편안한 알코올 의존 상태가 되는 겁니다. 즉, 스트레스는 술을 먹어야 된다고 뇌가 습관을 그렇게 만들어 본인의 알코올 통제가 조절이 되지 않게 되어 심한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알코올이 태아에게 영향을 주는 것은 모든 산모에게 동일하게 나타난 것은 아닙니다. 나이에 따라 틀릴 수도 있고 임신기간 중 언제 마셨는지, 술을 마시는 습관은 어떤지 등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수 있죠. 임신 중 알코올로 인해 태아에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는 노출된 임신 시기, 산모의 나이, 유전적 요인, 알코올을 분해하는 간효소의 활성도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 그럼 각 항목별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술을 마신 시기에 따라 다릅니다. 임신 초기 즉 배아기에 알코올에 노출되면 얼굴 기형이나 뇌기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는 뇌세포가 증식하고 이동하면서 얼굴 형태가 만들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임신 중기 이후에는 성장하는 시기로 이때 알코올에 노출되면 자궁 내 성장 지연, 언어 능력 저하, 행동장애 등의 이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뇌 발달은 임신 전기간을 통해 발달하므로 임신 중에 마신 알코올은 전기간 동안 뇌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죠.
둘째, 술 마시는 유형에 따라 다릅니다. 술을 매일 마시거나 앉은 자리에서 폭음, 즉 맥주 5잔 이상을 마시는 경우에는 태아에게 학습 능력, 기억력, 집중력 감소 등을 일으킬 수 있죠. 셋째, 유전적인 소인에 따라 다릅니다. 같은 환경에서 같은 양의 알코올을 먹었다 하더라도 알코올을 분해하는 유전적 능력에 따라 한 잔만 먹어도 기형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임신부의 나이에 따라 다릅니다. 30세가 넘는 임신부는 30세 이전의 임신부보다 알코올로 인해 태아에게 나쁜 영향을 주게 될 위험성이 2배에서 5배 정도 높아집니다. 그 외 술과 담배를 함께하는 임신부나 경제적으로 힘든 30세 이상의 임신부는 알코올이 태아에게 나쁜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이번에는 알코올이 기형을 발생시키는 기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코올은 쉽게 세포막을 통과하는 작은 분자로서 인체에 들어오면 혈관이 많이 분포된 장기에 빠르게 도달하는데요. 특히 뇌에 가장 빠르게 도달하게 됩니다. 알코올의 대사는 대부분 간에서 알코올 분해 효소인 알코올 dehydrogenase ADH에 분해되어 아세트알데하이드로 변합니다. 그리고 이는 또 다른 알코올 분해 효소인 aldehyde dehydrogenase ALDL에 의해 2차적으로 아세테이트로 바뀐 뒤 최종적으로 물과 이산화탄소로 대사되는데요. 여성은 남성보다 ADH 활성도가 낮아 알코올에 더 취약하죠. 임신부가 알코올을 마시게 되면 태반을 통과하여 모체의 혈중 농도와 같은 농도로 태아에게 노출되는데요. 알코올은 특히 태아의 중추신경계에 비가역적인 손상을 주는 기형 유발 물질로서 임신 초기뿐만 아니라 임신 중기에도 태아에게 기형을 유발할 수 있어 되도록 술을 먹지 않아야 합니다. 출산 후에도 모유를 통해서 같은 농도로 알코올이 나오기 때문에 수유 중에는 술을 피해야 하겠죠. 임신 중 알코올의 노출은 임신 각 시기마다 다양하고 복잡한 기전에 의해 태아의 중추신경계와 얼굴 및 여러 형태의 기형을 유발시킵니다. 알코올은 태반과 뇌혈관 장벽을 쉽게 통과하기 때문에 태아에게 직접적으로 태아의 뇌세포를 파괴하고 손상시키죠.
또한 탯줄에 있는 혈관을 수축시켜 태아에게 충분한 산소 공급을 주지 않게 하여 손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알코올은 또한 염색체 복제 과정에 영향을 주어 태아의 성장과 발달에 장애를 초래하는 기형물질로 작용하죠. 특히 알코올은 환경적인 요인 못지않게 유전적인 요인이 작용하게 되어 한 잔의 술에도 태아에게 기형을 유발하는 민감한 임신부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알코올이 태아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신 초기에 알코올에 노출되면 뇌기형이나 안면기형을 일으킵니다. 적은 양의 알코올이라도 임신 초기에는 태아의 뇌와 얼굴이 만들어지고 자궁 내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태아에게 심각한 기형을 유발하게 되죠. 알코올에 의한 태아의 기형과 이상을 초래하는 것을 태아 알코올 스펙트럼 장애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알코올에 의한 가장 심각한 기형을 태아 알코올 증후군이라 하죠. 태아 알코올 증후군은 눈의 가로 길이가 짧고 인중이 길고 평평하며 얇은 입술을 가진 특징적인 얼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추신경계 이상과 성장 지연을 동반하죠. 얼굴 기형은 출생 시부터 뚜렷하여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경계 이상은 영아기에 모르다가 초등학교 이후가 되어서야 뚜렷하게 나타나죠. 그리고 성장 지연은 출산 전부터 나타나며 출생 후까지도 지속됩니다. 따라서 태아 알코올 증후군은 소아과뿐만 아니라 평생 관리와 치료를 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정신적인 문제도 동반되는데요. ADHD, 정신분열증, 우울증을 앓아 사회와 고립될 가능성도 높죠. 충동 조절을 잘하지 못하여 범죄나 마약이나 약물 사건, 성범죄 등에 연루되기도 합니다. 분명한 얼굴 기형을 가진 경우는 진단이 쉽게 되지만 신체적 특징이 없는 경우는 진단이 쉽지 않아서 16세 이전에는 90% 정도만 진단되죠. 따라서 산모의 알코올 복용 여부에 관한 설문을 이용해 진단하기도 하는데요. 대부분은 출생 시에는 정상인 경우가 많아 시간을 갖고 추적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미한 신경발달장애, 언어장애, 행동발달장애 등이 있는 경우 특히 잘 관찰해야 하죠.
그럼 알코올에 의한 기형이나 이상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얼굴 기형을 일으킵니다. 특징적인 얼굴은 전체 얼굴이 작으며 눈 가로 길이가 짧고 길고 평평한 인중, 얇은 윗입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양안 격리증, 앙금하수, 주저앉은 콧등, 짧은 들창코, 소두증, 소화증, 귀의 윗부분 미발달 등을 초래하죠. 둘째, 기능적 및 구조적 뇌기형을 유발합니다. IQ 70 이하의 정신지체, 뇌크기 감소, 뇌량 무발생증, 신경발달장애, 행동장애, 자율신경 불안증, 수면장애, 주의력 결핍, 인지기능장애, 감정조절장애, 강박행동, 학습장애 등이 나타나는데요. 그리고 손의 크기 감소로 인한 운동조절장애나 평형지능의 장애를 초래하죠. 대뇌 기저핵, 뇌량, 해마를 포함한 다양한 뇌의 영역의 구조적인 변화로 인해 인지결함의 원인이 됩니다. 뇌량은 오른쪽 뇌와 왼쪽 뇌를 연결하는 신경다발 영역으로서 양쪽 뇌의 정보를 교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중요한 뇌량이 형성되지 않는 뇌량 무형성증이 약 2.3%에서 관찰됩니다. 영아기에는 유난히 보채거나 신생아 떨림, 그리고 자율신경 불안증이 나타나죠. 소아기에는 가다행동, 주의력 결핍, 인지기능장애, 감정조절장애, 학습장애, 근긴장도 저하, 경련, 기억과 추론기능 저하가 나타납니다. 청소년기에는 수행능력 저하, 강박행동을 보이죠. 셋째, 심장, 신장 등의 기형을 유발합니다. 심장 중격 결손, 폐동맥 저형성, 신우신염, 수신증, 눈의 이상, 청력장애 등을 일으킵니다. 넷째, 골격계의 기형을 생기게 합니다. 척추 천망증, 단지증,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 이르는 중수골의 단축, 그리고 손가락 마디뼈의 단축이 생깁니다. 또한 다섯 번째 손톱이 작고 손바닥이 단일 행선으로 되어 있죠. 다섯째, 성장장애를 일으킵니다. 성장장애는 영아기와 소아기에 걸쳐서 지속되고 저신장은 청소년기와 성인기에도 지속됩니다. 여섯째, 수행장애를 일으킵니다. 미세운동 기술에서 손 잡는 것이 약하고 눈, 손 협동이 서투르고 떨림의 장애가 있죠.
알코올은 우리 곁에 쉽게 접하게 되는 기호식품인데요. 하지만 임신 중 알코올 섭취는 매우 심각한 기형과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그 중에서 산모가 섭취한 알코올에 의해 나타나는 가장 심한 임상적 형태가 태아 알코올 증후군이라 설명드렸죠. 태아 알코올 증후군은 임신부가 마신 알코올이 배아기나 태아기에 분화나 성장에 손상을 주어 선천적으로 기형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많은 기형은 원인을 정확히 알 수 없고 100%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알코올에 의한 태아 알코올 증후군 등의 기형은 임신 중에 술만 먹지 않으면 100% 예방이 가능합니다. 임신부가 마신 알코올의 양에 비례하여 태아의 기형이나 발달장애의 정도가 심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술 종류가 다르고 그리고 같은 술을 같은 양으로 마시더라도 어떤 임신부에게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 유전적인 소인에 의해 어떤 임신부에게는 태아 알코올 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죠. 따라서 임신 중에는 술을 안 먹는 것이 원칙입니다. 또한 무알콜 맥주도 약 1% 미만이지만 알코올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만약 분위기에 어쩔 수 없이 술을 먹고 싶거나 누가 술을 권하면 태아를 생각하여 사이다나 탄산수와 같은 음료를 술이라 생각하여 마시는 것이 좋죠. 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10달 마음고생하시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또한 알코올 의존증인 임신부라면 이번 기회를 술과의 이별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로 생각하시고 힘든 전쟁 치르시더라도 반드시 알코올 의존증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